지금 먹은 것 같아.
지금 저희 거 하는 건가요?
여자 맛있다.
원래 다 그래 한다 애가. 니도 포토샵 한다 애가.
나 안 하는데?
하잖아, 뭔 개소리야.
나 일본 그거 사진 도저히 안 한 거 없는
뭐라? 존나 다리 완전 서장훈이처럼 나왔더만.
이렇게 찍었어, 이렇게 찍었어.
오버하지 마라.
와, 진짜, 진짜 어이없네.
기술이 있어야 돼. 소세지 바짝 익혀주세요. <laughs> 신기하다, 보고 있으면. 동영상 찍고 있는데? 소세지의 뽀득뽀득함이 먹고 싶더라, 갑자기. 뽀득뽀득. 오, 엄청난 기술이야. 오, 뭐지 저거? 존맛각. 보자. 찍어보자. 돌려봐라. 오, 치즈 보. 먹어, 먹어, 먹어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